자, 사인 세제곱 x를 우리는 사인 제곱 곱하기 사인 x dx로 보는 거야. 그리고 이 사인 제곱 x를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로. 됐니? 그리고 코사인 x를 t로 치환. 그러면 코사인 x 미분했을 때 마이너스 사인 x dx는 dt가 되고요. 사인 x dx는 마이너스 dt다. 그래서 갖다 넣어주면 integral 1 마이너스 t 제곱에 사인 x dx 대신에 마이너스 dt. 즉 integral t제곱 마이너스 1 dt다. 그럼 3분의 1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 더하기 c가 되고요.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다시 t 대신에 코사인 세제곱 x 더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c. 얘가 fx다 라는 거죠. 그럼 이제 f0은 코사인 0이 1이니까 3분의 1 마이너스 1 더하기 c, 얘가 0이다. 따라서 c는 3분의 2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지. 그래서 갖다 넣어주면 f 파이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1이죠. 마이너스 1의 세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더하기 3분의 2. 그래서 1 더하기 1이니까 2다. 어? 아닌가? 아, 얘가 마이너스 3분의 1이구나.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3분의 2니까 3분의 4다.